여기는요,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커피를 만드는 곳입니다, 여러분. 보세요. 이게 보이시죠? 페루에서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만드는 커피인데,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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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, 페루.
어,
굉장히 원산지가 잘 되어 있고요. 이 커피를 이렇게 이런 식, 이건 물이고요. 이건 물이에요. 전혀 상관없는 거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줍니다. 일단 향을 좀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독특한 풍미가 느껴지고요. 이걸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. 아무튼 그냥 일반 그런 커피 맛은 아니에요.
어.
일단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누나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누나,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.
아까
아무튼 페루 거예요. 페루.
게이샤 커피.
에? 뭐라고요?
게이샤 커피.
네, 아무튼 내가 게이시가 뭔지 뭐 어떻게 알아 내가. 난 페루에서 커피가 나는지도 몰라. 그거예요. 약간 커피는 그냥 쓴맛이라고 하면 여기서 그 쓴맛이 절대 안 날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. 일단.
없어.
그러니까 쓴맛이 절대 안 날 것 같은 향.
어,
맞죠?
음,
그러니까 커피의 쓴맛이 절대 안 날 것 같은 향입니다. 더 이상하죠? <laughs> 저도 제가 이게
음.
쓴맛이 없.
나는 달콤한 맛이 나는데, 달콤한 맛이 아직 안 나?
네. 아무튼 이것만 보고 알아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게 영어로 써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, 그러니까 영어로 써 있기도 하죠. 근데 아무튼 특별한 커피다, 원두다라는 건 알겠는데, 아무튼 맛이 이런 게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